애굽 땅을 떠난 지 약 몇 개월이 되었습니까? 삼 개월이 되었죠. 이스라엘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약 삼 개월이 되었을 때 어디에 도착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시내 광야에 있는 시내산 앞에 도착을 해서 장막을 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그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에게 전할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 했을 때 오 절에서 육 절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된다는 겁니다. 누구의 소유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내 소유가 된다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소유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내 소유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아주 특별한 소유가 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그 이스라엘이 어린 양의 핏값을 주고 샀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둘째로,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세계를 구원하는 도구로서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제사장 나라가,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라는 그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 제사장 나라에게 되었을 때 주어지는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에서 제사장들이 일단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이 나와서 저들을 위하여 대속제물을 드리고, 그래서 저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들의 사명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자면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했던 것이죠. 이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왕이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대상이 되는 것은 나의 수고와 노력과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의 어린 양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명을 받게 됩니다. 어떤 사명을 받게 됩니까? 또 다른 이웃에게 가서 어린 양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 그래서 그들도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즉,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이, 복을 받으리라고 하셨는데 그 약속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이루어 가시는 거죠. 나 자신이 그렇게 놀라운 일에 쓰임을 받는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여기에 모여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너무나 귀하고 존귀한 사람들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칠 절과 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시내산에 있던 모세가 내려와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전하게 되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 거야. 다 순종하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들이 다 순종하겠다고 이렇게 다 행하겠다고 했는데 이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 그 주위의 경계를 정해서 백성들이 침범하지 못하게 하라고 합니다. 만약에 그 경계를 침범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하나님의 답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나에게 찾아오면 죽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즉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뜻대로 다 행하겠다고 말을 했지만 하나님께 나와서 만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죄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비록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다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말은 그렇게 했지만 처음부터, 그, 처음부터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즉 그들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만한 그 능력도 없다는 겁니다. 그만한 순종할 힘도 없다는 겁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과 조건도 없는 겁니다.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찾아왔을 때 또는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시게 되면 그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여기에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다 지켜 행하겠습니다. 백 번, 천 번, 만 번 결단을 해보십시오. 어떻습니까? 그렇게 살아내지 못하는 내 안에서 그 나약함이 끊임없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죄성을 가진 우리가 백 번, 천 번, 만 번을 결단하고 또한 어떠한 수고와 노력과 행위를 천 번, 만 번, 백 번을 하면 사람들 앞에서는 인정받을 수는 있으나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단 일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죄의 문제를, 죄성 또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즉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도 본문에 기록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인에 불과한 거죠. 왜냐하면 죄의 삯이 무엇입니까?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시내, 시내산 앞에 도착해서 약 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찾아오십니다. 이때 이스라엘 반응은 어떻습니까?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다 떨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즉 사망의 두려움과 공포에 빠지게 된 거죠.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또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계속 강조되고 있는 것은, 다시 말하자면 시내산에 강림, 강림하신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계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경계를 침범해서 넘어오게 되면 죽게 된 겁니다. 죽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그들이 받게 된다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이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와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라고 합니다. 즉 마지막 주의 날이 되면 마치 하나님께서 그 시내산에 강림하셨던 것처럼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주님은 재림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송 중에도 이런 찬송이 있죠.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어디에 참여합니까? 잔치에 참여한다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마지막 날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날이 되기 전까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그날에 울리는 큰 나팔 소리가 두려움과 공포의 소리로 들려서 극심하게 떨리게 됩니다. 이 반면에 죄의 문제가 해결된 그 참된 성도는 똑같은 그 나팔 소리를 들어도 두려움과 공포의 소리를, 소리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천국의 잔치의 소리로 들리고 또한 그곳에 참여하게 될 것을 믿음으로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누리게 되는 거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과 해결한 사람, 그 결과, 그 모습은 상당히 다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 이십사 절인데요. 우리 이십사 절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참 재밌는 게 무엇입니까? 아무도 못 올라오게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 말씀을 보니까 모세를 향하여 누구와 함께 올라오라고 합니까? 아론과 함께 올라오라고 합니다. 아무도 허락되지 않았는데 아론은 허락되더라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이스라엘 중에는 아무도 시내산에 올라가서 강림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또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어느 누구든지 죽을 수밖에 없지만 유일하게 단 한 사람만, 유일하게 단 한 사람, 즉 아론에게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찾아와서 만날 수 있는 그 영광스러운 일이 허락이 되더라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 아론의 임무에 있습니다. 아론의 임무는 대속 제물을 드려야 할 제사장이고 동시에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앞으로 그것이 허락될 자이기 때문에 아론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이 대제사장인 아론은 궁극적으로 누구를 예표하는 겁니까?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대제사장이 될 이 아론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겁니다. 그는 아론과 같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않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로 들어가시는 그 놀라운 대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엇을 이루시려고 하는 겁니까? 우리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즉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하나님과 백성들 계속 그 가로막고 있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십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자신의 육체가 찢기시고 죽으심으로 그것을, 그 문제를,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 이전에는 어느 누구든지 그 죄의 삭신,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긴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신 겁니다. 즉 죽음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겨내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무엇이 증명되고 있습니까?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 지도자였던 그 모세보다, 구약의 대제사장이 된 그 아론보다, 또한 하늘의 천군 천사들보다 더 뛰어나고 더 위대하고 더 우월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대제사장 아론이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는 누가 계시는 겁니까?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의 몸이 십자가에 달려 찢기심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구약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자신의 몸과 옷을 성결하게 하는, 정결하게 하는 그 의식을 치렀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정결함을 갖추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해야 정결하게 될 수 있는 겁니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이것을 간단하게 풀어서 말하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의지할 때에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해주시고 또한 같은 죄를 반복하여 짓지 않는 그 온전한 힘과 믿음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는 이러한 상태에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이러한 상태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또는 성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 유일한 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 자신이 정결하고 거룩하게 돼야 한다는 것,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고민하거나 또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만 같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마음을 찢는 진정한 회개가 자꾸만 사라지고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 그 죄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큰 특권과 은혜가 주어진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만큼 우리에게 큰 책임도 따르게 된다는 거죠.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이 반복적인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은 아까 방금 전에 읽었던 말씀처럼 첫째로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겁니다. 둘째로 자기를 거룩게 한 그 언약의 피를 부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셋째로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지금 두려워하며 떨고 있는 것처럼 두렵고 떨리는 말씀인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담대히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큰 은혜와 특권은 구약의 이스라엘보다 더 큰 감사와 더 큰 책임과 또한 죄에서 돌이키는 철저한 회개가 요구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관점으로 볼 때 하나님의 말씀 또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구원의 진리, 그 구원의 진리는 머리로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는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믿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 시대나 오늘날 이 시대나 어느 시대든지 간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정결함과 거룩함 갖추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고 해서 내 멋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피를 믿음으로 내가 거룩함과 정결함을 갖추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내가 하나님 만나는 길로 걸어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정결함과 거룩함을 갖추려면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의 피와 성령의 도우심, 그것을 힘을, 힘을 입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때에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날에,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는 구약의 이스라엘보다 더 큰 은혜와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구약의 이스라엘보다 더 큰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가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요, 하나님을 찾고 만날 때라는 것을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이 귀한 때를 놓치지 않고 저와 여러분이 또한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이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